안녕하십니까, 와이제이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김포에서 조회수 탑을 기록하고 있는 한강센트럴자이 아파트의 입지 분석 및 개발 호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또한 실제 단지 모습도 업로드할 예정이니 꼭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한강센트럴자이 아파트는 전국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로 많은 사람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인근의 복합 쇼핑시설인 김포 스타필드, GTXD노선 연결 등 대형 호재들로 인해 미래가치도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살펴보시기 전에 본 와이제이 부동산 채널에 보시면 각종 대형 호재들에 대한 영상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먼저 위치를 확인하겠습니다. 김포시 장기동에 위치해 있고 서울시청과 약 이십칠 점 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GTXD 노선이 예정되어 있는 장기역에서 아파트 입구까지 직선거리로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이고 도보로는 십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소개 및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공은 이천십칠 년 일월이고 세대수는 삼천사백팔십일 세대에 삼십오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거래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구월 삼일 백십이 에이 타입의 백삼십일 동 십구 층이 칠억 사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된 후로 아직도 최고가 거래가 없습니다. 작년 십일월 칠억 초반대 거래 이후로 육억 중후반의 급매물만 간헐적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해당 평형의 매물의 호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물이 많이 있지만 편의상 최고 실거래가를 기록한 백삼십일 동의 백십이 에이 타입과 백십이 씨 타입만 조사한 결과 팔억 삼천만 원부터 육억 팔천만 원 사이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파트 컨디션에 따라서 시세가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철저한 현장 답사를 통해서 시세를 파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 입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교통환경을 간단히 보겠습니다.
팔십팔 번 국도와 김포 한강로를 통해서 빠르게 올림픽대로, 일산 신도시, 통진 강화 방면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김포 골드라인인 장기역 육 번 출구에서 도보로는 이십 분 정도로 역세권이라고 하기엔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직행 광역 마을 버스 정류장이 단지 앞에 위치해 있어 교통환경은 양호한 편입니다. 교육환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포 금빛초등학교가 단지 내에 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주변으로 가연초등학교, 운양중학교, 고창중학교, 장기고와 장기역 인근 학원가 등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교육환경도 양호하다 하겠습니다. 상권 및 편의시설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마트, 장기도서관, 라베니체 상업시설, 뉴 고려병원 등의 편의시설이 있습니다. 아파트 인근에 있는 김포의 명물인 라베니체 상업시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연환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금빛 근린공원, 허산 산책로, 김포 대수로 산책로, 한강중앙공원, 고창공원, 가연산 등산로 등 자연환경이 상당히 양호하다 하겠습니다. 특히 금빛 근린공원은 산으로 이루어진 숲속 공원으로 단지 뒤쪽에 바로 연결되어 전형적인 숲세권이라 할 수 있습니다. 금빛 근린공원을 통해 허산 산책로로 연결되는 코스는 수도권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자연환경이라 할 만합니다. 사진으로 보시는 김포 대수로와 중앙공원도 도보로 이용 가능합니다. 장기동 주변으로 GTXD노선 등 교통환경이 개선될 예정에 있습니다. GTXD노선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연장 사업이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서 최종 확정되었습니다. GTXD노선은 장기역에서 출발하여 검단을 거쳐 서울 용산까지 직통으로 연결될 예정에 있으며 강남과의 연결 가능성도 있습니다. 인천 이 호선은 인천, 김포, 일산 킨텍스로 연장하여 지티엑스-A 노선과 연결되어 삼성역까지 빠르게 접근이 가능할 것이라 예상됩니다.
오 호선은 지자체 협의로 진행 예정이고 강화 계양 간 고속도로도 예비 타당성 조사가 통과되었으며 이천이십삼 년 착공 예정에 있습니다. 대형 개발 호재에 의한 가치 상승 가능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을 드리기 전에 대형 개발 호재들에 대한 전체 설명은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기 때문에 핵심적인 내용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개발 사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굿모닝 와이제이 부동산 티비로 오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먼저 한강 센트럴 자이와 일 점 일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걸포 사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걸포 사지구 도시개발 사업은 주거시설, 문화시설 및 상업 업무 쇼핑 등 복합 단지 시설을 도입하여 김포시 중심지역 기능을 하기 위해 김포시에서 에스피씨 형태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또한 인근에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 산업단지가 위치하여 삼만 칠천여 명 일자리 창출로 김포시 자족도시로의 전환을 기대하며 이천이십일 년 오월부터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공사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김포 한강 시네폴리스 산업단지 삼백 미터 정도 옆에는 김포 테크노밸리 도시첨단 산업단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식, 문화, 정보통신 알앤디 기업 유치로 친환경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청년 일자리 창출과 자족도시의 기반을 구축하기 위해 이천이십육 년 완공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걸포 사지구 도시개발사업지 내 스타필드 진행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한강 센트럴자이와 직선거리 일 점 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걸포 사지구 도시개발사업지에 김포시와 주식회사 신세계 프로퍼티 간의 커뮤니티형 복합 쇼핑시설인 스타필드 조성을 위한 업무 협약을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사일에 체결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업무 협약 단계이긴 하지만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큰 호재가 되겠습니다. 한강 센트럴자이 일 단지 아파트의 향후 전망 및 추천 매수 포인트를 말씀드립니다. 김포에서 조회수가 가장 많은 아파트이고 전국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아파트입니다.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따라 지티엑스-D를 통한 서울과의 접근성으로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아파트이며 주변 김포한강 시네폴리스, 김포 테크노밸리 산업단지가 있고 복합 쇼핑시설인 스타필드가 업무 협약으로 진행 중에 있어 대형 개발 호재들이 즐비한 것이 장점 중의 하나입니다. 현재 대출 규제와 금리 상승으로 약보합 상태일 때 급매물 위주로 꾸준히 접근하면 좋은 기회가 될 수 있겠습니다. 구억 이하 서울 여의도 강서지역 직장인들의 실수요로 추천할 만한 아파트로 손색이 없습니다. 김포의 인기 탑 아파트인 한강센트럴자이 일 단지를 알아보았는데요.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실제 한강센트럴자이 아파트의 단지 모습도 함께 시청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이상 와이제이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